반갑습니다. 오늘 저희 그 캄성 멤버들 모아서 전부치기 하려고 소윤 언니 집에 모였거든요.
너 아까 장갑 털었잖아.
러시 시집 가셔도 되겠네.
네. 아,
어? 누구한테요?
누구한테요?
보성이.
아, 진짜 왜 그러는 거야?
에? 뭐라고요? 아니 우리한테는 왜 안 해줘요?
오빠까지.
저희도 준비됐는데.
아니 언니 장어
아, 계란은 소윤 언니가 까고 성대 오빠랑 봉순이가 버섯이랑 그거 전에 맞게 썰자.
나 파 썰고 싶어.
다 써세요, 다. 와, 우리 이렇게 보니까 진짜 명절 같고 좋다. 가족 같아. 뭐야, 말 잘 듣는 첫째 딸 같아, 봉순이.
그럼
그럼 뭐야. 그럼. 우선 조금만 더 얇게 써줘.
이번 거 아 그래?
음, 아, 그 정도 좋다, 좋다.
아 근데 햄 누가 썰고 있냐?
뭐요?
너무 얇아요. 너무
왜요?
아 왜 이렇게 굵기가 다 이렇게 일정하지 못하는 거야?
얇아요.
야 버섯 봐봐.
풍뎅이님이 두껍게 써는 거 좋아할 것 같아서요.
버, 봉순아 버섯 한번 쳐다보고.
아, 맞다.
깨물어 가란 말이야.
반대쪽으로.
진짜 옛날에는 추석 때 딱 용돈 받으러 갔었는데.
언제적 어릴 시절을 떠올리는 거예요, 풍뎅이님.
뭐 언제적이에요.
그러니까.
저희 저희 친척집은 딱 20대까지 다 어려요.
네?
아니, 성대 씨.
네.
지금 굉장히 하기 싫어 보여요.
아, 그러니까 뭐냐면은 전 일부러 최대한 늦게 왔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야 된다는 게.
아니, 일부러 최대한 늦게 오는 것 같아서 늦게 시작했습니다, 여러분.
아니 뭐 몇 시까지 오라 해가지고 최대한 이런 어느 정도 준비됐을 때 오려고 최대한 늦게 왔는데 최 마트도 결국에 같이 가고 이거는 뭐
어, 마트도 같이 갔어. 혼자 장바구니 두 개 들었어. <laughs> 존나 무거워. 일부러 무거운 거 다 굴러 몰빵했어 내가.
어?
러아씨가 소윤님 남자친구 깻잎 떼주는거 가능인가요?
소연이랑 소연이 남자친구가 러원이랑 이렇게 했는데 소연이 남자친구가 깻잎을 먹으려고 하는데 러원이가 이렇게 깻잎 한 장 딱 잡아줘.
어. 원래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 의외인데?
힘들어하면 잡아줘야지.
근데 만약에 그러면은 언니 남자친구가 어 러아 씨 드세요 하면서 깻잎을 한 장 싹 뜯어서 제 밥 위에 싹 올려줬어요.
그래.
그건, 그건 에반데?
이렇게 썰
먹으려고 하지도 않았는데 위에 올려주는 거잖아. 그거 거의 거의 할머니의 사랑급으로 사랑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개오바야 미친놈인데 걔?
그니까.
진짜 그냥 또라이 야 그런 사람이 있었어 이 세상에?
근데 이걸 보고 아, 어, 난 상관없는데? 하는 사람들이 많대요.
아 진짜?
근데 아, 상관없는데 하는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도 결국에 이 질문 계속 받다 보면은 은근슬쩍 열받는다.
쿨하 요즘 애들은 쿨하니까? 야 나는 내 가치관을 이해할 수 없어.
아니야 전 이미 많아 종류.
야, 야, 그거 조심.
야, 조심해. 어, 마야 무서워라.
어, 야, 그거 뭐니?
아 제가 썰어놓은 거 보여드릴게요.
햄 그냥
아
어? 잘 썰어?
뭐 드르르 이거 돼?
근데 이게 이미 너무 두꺼운데?
드르르르 이렇게 하는 거?
아이고.
근데 원래 칼은 이렇게 쥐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?
오, 야 이거 미꾸어 느낌 난다.
이야!
야,
김성대!
이렇게 해야 이렇게 해야 손을 안 써요. 이렇게 하면 여기를.
아니 손을 이렇게, 이렇게 하고 하네. 이거 백종원이 하는
저도
당연한 거
거거든.
알아요.
아니에요?
어?
저도 알아요.
나 모르는데?
아니 이렇게 하면 얘 손가락을 잘라버린다고.
어 역겨워.
저도 안다니까요.
이렇게 하세요 안전하게. 이게 취사병 출신인 봉순 씨.
오 진짜. 와 취사병 출신이었어.
방패 뺏긴 거 아니야?
방패 뺏겨서.
아 진짜. 야 근데 이거 햄 이거 먹어도 되, 되는 거잖아.
싸움
드세요.
너무 큰데? 이런 거 하나씩 먹어. 아.
거의 뭐 스팸 한 조각을 줘버리네 거의.
근데 원래 그 자동 온도 조절 때문에 빡세게 안 돼.
선생님 화면에 포탑 보여요. 아, 안 보였어요. <laughs> 쫄았어요.
인사노노님 별풍선 30개
쫄아, 쫄았어.
쫄아서
풍뎅이
감사합니다.
그렇지.
쫄았어.
비주얼 보여드릴게요.
짠!
조금 더 넣으면 별론가?
아, 너무 안 예쁘게. 응.
안 예쁘다고?
많이 넣었어, 내가 아까.
안 예쁘게 생겼어. 이게 제일 예쁘게 생긴 겁니다, 사실.
이거보다 더 먼저 넣었어. 그리고 어차피 간장 찍어 먹잖아.
맛있게 맛있게 먹겠습니다.
나 하나 더 먹어도 돼요? 맛있다, 배고파.
응, 먹어.
풍자왕과 궁녀들이네 키키윽
음!
음,
맛있지?
시식타임 키키윽.
아, 글 뜨거워.
소연 언니도 한 입 주세요.
원래 먹으면서 하는 거야, 이런 거 인정? 여러분?
어, 야, 나 이거 무서워. 어, 뜨거워.
원래 이런 거 옆에서 엄마가 뽑고 있으면은 손으로 찝어 먹으면서 뭐 하는 거야. 엄마.
맛있어.
성대가 먹여주니까 윤이 부끄러워하네.
아, 뭔 소리야. 뜨거울까봐 그런 거야. 뭐 부끄러워. 아니에요.
잘 얹었죠? 어때요?
어, 진짜 잘, 잘했어.
와, 야무진데.
시집 가야겠다.
아니, 이번에 전부치기 방송한 것 중에 감성이 제일 잘한 게 아닐까? 잘하지 않았을까?
어, 근데 진짜일 것 같아.
그지, 뭔가.
아,
제 전부치기 대학대전 한번 하자. <laughs> 어?
그것만큼은 우승.
그것만큼은 우승.
그럼 그것만큼 김러아 에이스.
아 근데 봉순 좀 철들었다. 한 1년 만에 뭐 시집 갈 생각 있어?
뭔 소리예요?
갑자기 일을 왜 이렇게 열심히 해?
저번에도 했어요. 근데 그때는 태블리 언니가 저를 못 믿었을 뿐이에요.
왜? 너한테 일을 안 줬어?
응. 근데 그렇지.
그 약간 배그에서 너는 그냥 따라오기만 해.
이제 언니는 이제 나를 믿고 시켜주는 거지.
그지, 그지. 아니, 봉수 잘하는구만, 왜?
그러니까 아니 생각보다 좀 하네. 자 봉순 씨 같은 공간 계속 닦지 마시고.
뭐요? 같은 공간이 아니라 선배님 이거 원래 닦을 때 예, 처음 닦는 거는 기름기 닦는 거고 두 번째 닦는 건 건더기 닦는 거고 이게 다르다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저는 아니 저는 여기
그러면 방금 다섯 번째 닦았던데 다섯 번째 닦은 건 뭐? 세 번째는 뭐고 네 번째는 뭐고 다섯 번째는 뭐예요? 말씀하세요. 세 번째 닦은 건 뭐예요?
저한테 말 걸지 말아주세요.
네 번째 닦은 건 뭐고 다섯 번째는 뭐예요?
저한테 말, 말 걸지 말아주세요. 저 물 닦는 거예요. 물기 닦는 거. 아 진짜 마지막으로.
왜 애를 놀려?
아니 진짜 물이 있다고요.
아, 예, 깔끔히 닦았습니다. 예, 장난 아니에요. 여기 아까 엄청 더럽거든요.
누가 그랬어?
깔끔해졌어요. 깔끔해졌습니다.
누가
그래, 왜 우리 애기
망순
괴롭혔어?
놀려?
망순이가 다 치웠어요.
어? 이거 다 하나씩 들으세요, 쟁반.
네.
그리고
내가 한 척 해야지.
성대 오빠 이리 오세요.
꼭 해야 되나요 이렇게?
짠! 아, 봉순아 너 안 보여.
짠!
짠! 언니, 언니 얼굴 안 보이잖아요.
짠!
됐다! <laughs> 이거 내 유튜브 썸네일이야. 저희 오늘 소연 언니, 응? 집 빌려주셔서 이거 할 수 있었다, 인정?
인정.
야, 봉순이가 언니한테 전부 진짜 그래가지고 할 수 있었다 인정?
여러분 저희 뭐
어 한번 러 아니 러아가 요리를 잘해서 할 수 있었지.
이것도 맛있지.
어, 김성대
왜 나머지 전화 안 해줘? 누가 누가 해봐.
김성대 김성대도 음 봤어?
봉순이는 뭐 막내인데 잘 도와줘서 할 수 있었지. 음.
음 맞지.
성대 오빠는 잘 찍어줬지. 배그하고.
배그요? 배그 안 했는데.
배그하고 막.
음, 음 맛있어.
아니 버섯전도 맛있구나.